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1박 2일 존폐 위기와 그리고 차태현님, 김준호님이 골프 내기를 했다는 의혹이 현재 발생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의혹에 대해서 어떤 사건인지 말씀드리자면, 차태현님이 톡방에 1박 2일 톡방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골프 내기를 통해서 번 돈의 수십 장 그거를 딱 이렇게 찍어서, 그리고 거의 걸리면 쇠고랑이지. 근데 몇 시간 만에 이 정도 돈을 벌었다 하면서 글을 올립니다. 사실 여기서 발언이 되고 있, 이제 발언이 되고 있다, 논란이 되고 있는 발언은요, 거의 걸리면 쇠고랑이지, 이 발언이 문제예요. 왜냐하면 본인의 행동이 잘못됐다는 걸 현재 인식을 했다는 상황에서 굉장히 좀 문제가 되고 있는 발언입니다. 현재 1박 2일 같은 경우에는 정준영의 몰카 논란 때문에 상당히 위기인데요. 현재 의혹에 의하면 본인 이제 그 김준호하고 차태현님이 태국에서 친 걸로 이제 의혹이 발생되고 있으며, 그 이후에도 260, 220 이상의 돈을 벌었다라는 의혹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의혹인데 지금 너무 이슈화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립니다. 그럼 그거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떠냐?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SNS라든지 그런 반응은요, 기본적으로 내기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냐. 우리가 볼링 내기라든지 노래방 내기 할 수 있는 것처럼 충분히 좀 금액만, 연예인이다 보니까 돈이 많고 하다 보니까 약간 금액의 규모만 높은 것 뿐이지 그런 단순 게임 내기 아니냐, 오히려 사생활 침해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런 반응도 있고요. 어떠한 반응은 현재 1박 2일의 동료 정준영, 이 사람의 몰카 논란도 있고 현재 연예계가 굉장히 시끄러운데 이런 상황에서 공인이기도 하고 또 연예인인 이 두 사람이 이런 논란이 발생한 거, 이런 행동했다는 거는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반응도 있고요. 어디까지나 의혹이긴 한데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Qué onda, muchacho? Arriba las manos, gabacho moreno, penetra tu barrio. Lacing you with rolas little rock, back frente. Black again, esto pa' la gente.